체력. 자, 정말 기초 체력 단련을 위해서 엄청나게 두 분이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신혜선 씨 촬영 기간을 포함해서 거의 6개월 이상을 그 액션 스쿨을 다니신 걸로 알고 있고 일단 가면 뛰고 시작을 하셨다고요?
네. 네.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뭐 열심히 했다기보다요. 기초 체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, 네, 너무 떨어져서 저는 이제 이제 제가 이 영화에서 흉내라도 낼 수 있으려면 일단은 이 훈련을 했었어야 됐어요.
그 당시에.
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저희 다 같이 훈련을 하니까 가끔씩 보면 저희 선생님이 저만 따로 훈련을 많이 시키셨었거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이제 너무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뭐하지만 토 나올 정도로 좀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.
너무 힘들면 그렇죠.
너무 힘들어가지고.
예.
그래서 그때 제가 한 말씀 여쭤봤거든요. 선생님한테. 왜 저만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 걸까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명쾌하게 답을 내려주시더라고요.
뭘 하시던가요?
못하니까요. <laughs> 체력이 없으니까 일단 체력이라도 올려야지 뭘 하지 않냐.
캐논이시네요. <laughs> 네.
네, 여였어요.
아, 캐니어시네요.
팬이셨어요. 네, 그래서 아, 그렇구나.
예.
인정하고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네. 이 액션스쿨에서 가끔 이 친구들 하는 거 보면 차원이 달랐어요. 그래서 이게 너무나 시민이가 수광이한테 지겠는데? 이래가지고 이제 그 우리 준영이가 하는 거 보고 자극도 많이 받았고, 네, 네, 그래서 네, 네, 그렇습니다.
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왜냐면 지금 감독님이 이렇게 하는 거, 잘했는데?
아니 근데 실제로 못하지 않고요.
네.
워낙 이 기럭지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손이나 발을 뻗을 때 길게 길게 뻗으니까 소위 말하는 간지가
비주얼적으로도 <laughs> 폼이 나는 거죠.
이제 나는 거고요.
예. 예.
또 매일매일 제가 어쨌든 그 영상을 받아보면서 이렇게 무술 감독님한테 부탁을 드렸던 부분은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다치지 않아야 되니까 네, 매일매일 그렇게 심하게 한 거죠.
안전하게 해야 되니까. 근데 보면 지금 두 분의 말씀을 조합을 해보면 그렇게 카메라 앞에서 완벽한 연기를 하기 위해서 신혜선 씨 정말 고군분투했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, 예, 진짜 토 나올 정도로 열심히 했다라는 건 어느 순간 하다가 사점이 딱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와, 이러다 내가 진짜 죽을 것 같다.
네, 맞아요.
예, 그 정도로 열심히 하셨어요. 이게 단순히 복싱합이나 돌려차기를 배우는 수준이 아닌 그 이상을 신혜선 씨가 해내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
네, 여기서는 가만히 계셔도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. 아, 좋습니다. 손인사도 해주셨고요. 네.
누구한테 맞았대요?
고양이 탈을 쓴 남자한테 맞았대.
고양이 탈을 쓴 남자요.